이랑 같이 마시라고 협찬했어요.
진짜요? 언제 마시지?
언제 마셔요?
무슨 일이죠?
아, 영업 끝났나요?
네!
아,
아홉 시까지라고요.
아, 벌써 아홉 시인가요?
네!
알겠습니다.
<laughs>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.
아, 지, 지나가는 길에 그냥 드렸어요.
아.
바쁘신가 해서.
아프지 않습니다. 아, 그분들 어제 왔었어. 오늘 왔었어야 되는데.
딱 세 개 가지고 왔는데.
고맙습니다. 성스러운.
저희가 만든 라이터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다행이네요. 여보는
너무 예쁘네요. 감사합니다.
모든 걸 찍고 있어요.
이렇게 와가지고 뭔가 아, 서프라이즈.
굿즈, 굿즈입니다.
네, 굿즈 굿즈 받았습니다.
굿즈 조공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 만드느라 고생 많이 하셨어요.
아, 힘들었습니다.
이게 제 건가요?
네.
고맙습니다. 진성 작가님 잘, 오, 향 너무 좋아요.
좋아요? Yes. 제가 조향했어요.
드릴게요.
어, 이거 뭐예요?
비건 짜장이요.
우와, <laughs> 귀여워.
<laughs> 맛있었나요?
네, 너무 맛있는데요? 저 안 그래도 배고팠는데 입맛에 너무 돋궈버렸어요.
눈 맞고 왔어요?
진짜 요정 잘
눈 맞고 왔어요?
네, 눈 맞고 왔어요. 우산이 있기는 한데 막 그렇게 많이 오질 않아가지고.
조금 많이 와요? 아.
벌써 사셨군요.
여러분 사세요. <laughs> 올해 꼭 사야 하는 책.
저도 살 겁니다. 뭐 보고 사셨죠?
<laughs> 아, 뭐 보고 샀냐면요. 비혼세. 비혼세 뭐 팟캐스트도 듣고 있었고요.
아닌 것 같아요.
일 년 반 만에.
네, 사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올해는 좀 더 올 수 있는 해가 되길 바랄게요.
존댓말 그렇게 어렵나요? 저 존댓말 어려워하지만 광장만 오면 존댓말이 늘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구독 꾹, 좋아요 꾹, 댓글은 바라지도 않아요.